그러면 안 오면 어떻게 할 거예요? 그러면 지금 대한민국은 딱 둘 중에 하나야.
Pastor, do you want us to come here again?
북한의 연방제로 넘겨주든지 아니면 윤석열 대통령을 석방시켜서 자유통일을 해내든지.
Yes, of course, because it is one or the other. Whether it's federalism in North Korea, or we release the UNT free.
여러분 북한 가서 살고 싶어요?
Do you all want to live in NK?
살고 싶어?
Do you want to live up there?
윤석열을 석방시켜서 자유통일을 하고 싶어요?
Or do you want to rather release President free the nation, say long live with your hands up?
두 손 들고 만세. 그렇다면 다음 토요일 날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이 한 사람이 10명씩을 포섭하여
The next week, Saturday, you who are here right now, if one person just brings 10 more people with them, just 10 more.
몇 명씩? 아이 목사님 감 떨어지는 소리 그만하세요.
The pastor, this is way too much.
나 혼자 오기도 힘들었는데, 아니, 그러면 북한 가서 살으라고.
Can't even handle myself, then go up to North Korea and live there.
나는 뭐 몸이 좋아서 뭐 이렇게 하는 줄 알아요?
Do you think I'm satisfied by this?
나는요 솔직히 기도할 때 그랬어요. 3월 1일까지만 살고 죽어도 된다.
I do this as a hobby.
이런 각오로 나는 부산, 대구, 대전, 저 강릉을 비롯하여 목숨 걸고 뛰었습니다.
When I pray, I make a that I will only today. And I went to
목숨 걸고.
and I gave my life into this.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내가 하는 일에 100분의 1이라도 해주신다면 다음 주 토요일 날은 한 사람이 10명씩을 동원하여 끝장을 한번 내어보자는 것이야.
That is why if you just you just gather 10 people that
동의하면 두 손 들고 만세.
say long live Korea with your hands up if you agree.
진짜 약속했어요?
You really make this promise.
약속했어요?
Do you make this promise?
이 국민저항권이 제대로 집행된 것이 딱 한 번 있어요.
It was just once.
4.19입니다. 4.19.
That the people's right to resist was vote properly was during April 9th.
4.19 때 국민저항권이 집행이 됐어요. 그러니까 이승만 대통령이 하야해버렸어요.
So President Rhee, he stepped down.
4.19를 주도한 사람들은 다 처형돼버렸어요.
And all who led the revolution, they were executed.
이 4.19를 가장 잘 아시는
And who knows the most about this revolution?
한 분이 여기 오셨는데 한동안 광화문 운동을 저와 함께 같이 했던 김경재 총재님을 모시겠습니다. 자, 총재님, 자, 한마디 토크를 하고 이게 아마 오늘 가장 핫 이슈 될 것 같아요. 김대중 대통령이 당선되자마자 북한의 비밀 특사로 갔다 온 적이 있었죠.
예, 그렇습니다. 1세기 전입니다.
이야,
1999년 11월입니다.
그러면 왜 총재님을 비밀 특사로 보냈을까요? 가장 믿었기 때문에.
당시에 통일부 장관을 임동원 장관 후임으로 저를 내정하시고 북한에 한번 가서 네가 아는 자세한 눈으로 와서 보고를 한번 해라.
아,
김정일이가 어떤 사람인가 네가 봐라.
아, 아,
제가 김정일이랑 동갑이에요. 알겠습니다. 하고 갔는데 그래도 임동원 장관이 가서 그 김일성 주석한테 동상에 참배는 마십시오. 그러더라고요.
어, 어, 네,
그래서 왜요? 하니까 우리 국민들이 아직 국교가 열려 있지 않는데 다 참배를 하면 충격을 많이 받을 거다.
네, 아, 네,
그러니까 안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대통령에게 각하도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그 말이 일리가 있네.
어.
알았습니다.
자, 그런데 뭐 이거는 나중에 유튜브에서 자세한 얘기를 밝히려고 하고, 김대중 대통령이 당선되자마자 특사로 갔다 오셨을 때 북한에서 보고 들은 많은 말이 있지만 다음에 대통령은 우리 총재님 보고 대통령을 하라.
그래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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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가 1000만 표를 밀어주겠다.
예.
내가 까발려서 죄송한데, 그러니까 김대중을 이어서 총재님 보고 대통령 하는데 1000만 표를 도와주겠다. 그때부터 북한은 벌써 해킹을 시작한 것입니다. 아직도 말 못 알아들어요? 말 못 알아들어요?
제가 그 거부했어요. 그 후에 김정일 국방위원장이 저를 못 만났어요.
거부했어요? 네. 네. 아.
만나고 싶었는데 최용해가 자꾸 반대를 했대요.
아하.
그래서 오니까 여기를 돌아오니까 4m짜리 큰 호랑이 표를 하나 보냈어요.
허허.
아, 이거 못 만나서 미안하게 됐다고.
오호.
고맙다.
네.
근데 가지기가 복잡해서 제가 경주김씨 종회장을 했는데 우리 총무간사 김기영한테 줘버렸어요.
네.
네가 좀 가지고 있어라.
아하. 네.
그만 지금도 가지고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거기서 만났던 노동장 부장들 몇 사람하고 안내가 저한테 와서 제가 이번에 우리가 뭐 상부의 명령에 의해서 후보를 나오시면 1000명 표를 지원하겠다는 말씀을 하고 왔습니다.
네. 이야, 이걸 잘 들어. 요 핵심 잘 들어봐요.
그래서
북한이 총재님이 대통령으로 김대중 이어서 나오면 1000만 표를 도와주겠다. 북한이 대한민국의 선거에 1000만 표를 도와주는 것은 뭐냐? 해킹하겠다는 거예요. 해킹하겠다고. 이해가 돼요? 그때부터 북한은 벌써 우리나라의 선거관리위원회를 가지고 노는 거예요. 가지고 노는 거예요.
제가요, 목사님, 좀 바보처럼 아니 당신이 어떻게 1000만 표를 모은단 말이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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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지 마세요. 아니 우리가 믿는 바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남북 화해하는데 앞장서고 하면 우리가 틀림없이 하겠습니다.
이야, 네, 와,
그래서 저는 이해가 안 되는데 아무튼 제가 생각을 해보렵니다.
네, 네,
그리고 난 다음에 제가 그때 민주당 경선에 나갈 예정이었어요.
네,
근데 조세영 위원장한테 형님 제가 그 경선 안 나갈랍니다.
어,
왜 안 나가냐?
아, 뭐 이런 일이 있어 안 나갑니다. 아니, 네 혹시 약점 있냐?
네.
무슨 약점 말이요? 뭐 돈을 먹었거나 뭐 여자나 그런 거 있냐? 에이, 그런 소리 맞아요. 근데 이상하네. 아무튼 안 나갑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 빠졌어요.
아니, 시간 관계상 내가 물을게요.
예.
평양에 처녀하고 하룻밤 잤어요, 안 잤어요?
못 잤어요. 반갑습니다 하는 노래를 부른 평양의 인민가수가 열심히 저한테 따라다녔는데, 예.
자, 그러면 4.19 일어났을 때 현장에 계셨죠?
경무대 앞에서 데모했습니다.
자, 이 4.19에 대해서 전 국민에게 교육을 한번 해주십시오.
예. 예, 간단히.
4.19가 왜 일어났고, 그리고 희생이 어떻게 됐고, 자, 지금부터 자유연설을 한번 부탁을 드립니다. 박수하겠습니다.
제가 5년 만에 광화문에 복귀했습니다. 제가 뭐 국회의원도 좀 해봤고 자유총연맹 총재도 하고 많이 했습니다만은 제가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것이 옆에 계신 전광훈 목사의 국민혁명 의장 대행을 한 적이 있습니다.
맞아.
저는 2020년에 8월 15일 날 바로 여기서 집회를 하다가 집시법 위반으로 문재인 대통령한테 걸려가지고 지금도 재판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북한에서 가장 무서워하는 것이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제가 4.19 때 대학 1학년에서 못 모르고 데모를 하다가 총탄이 날라왔는데 소나기처럼 쏟아지는 거예요. 그런데 갑자기 저 옆에 있는 여학생이 하나가 팍 꼬꾸라져요. 근데 이름도 몰라요. 근데 이 여학생은 <clears throat> 우리가 스크림을 짜고 뛰고 들어왔어요. 나중에 보니까 서울무대 1학년 고순재라는 아가씨였어요. 근데 이 사람이 없으면 제가 총을 맞을 뻔했죠. 그렇잖아요. 그 현장에서 74명이 죽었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책임을 보고 물러났어요. 근데 사실은 이승만 대통령은 부정선거와 관계가 없습니다. 이미 그때 조병호 후보가 세상을 떠났기 때문에 단독 후보야. 문제는 이기봉이가 장면보다 인기가 낮아. 이게 자기가 당선하려고 초인기 등등을 가지고 3인조, 5인조 부정선거를 했습니다. 세상의 모든 민주국가에서 국민적 폭동과 저항이 쏟아지는 것은 선거 때문에 비롯된 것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우리가 2020년 4.15 총선, 2024년에 40선거에 엄청난 부정선거가 벌어졌다는 걸 여러분 아시죠? 그 내용은 여러분이 너무 잘 아시기 때문에 제가 설명을 드리지 않겠습니다.